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또 사모하며 주님 앞에 섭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옵소서. 성령님, 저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생명의 말씀을 기쁨으로 깨닫고 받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을 늘 새롭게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며 기쁨으로 순종할 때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가득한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아모스 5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laughs> 던지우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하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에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건축하지 못할 것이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모스의 이스라엘을 향한 마음은 그 예언자의 아픔과 동시에 그 의로움이 깊이 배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1절에서 3절은 애가라고 되어 있죠. 너희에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 슬픔의 노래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을 보면서 너무도 슬픈 거죠. 그러나 이 슬픔의 애가 속에는 아직도 여전히 무엇인가 소망이 있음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애가를 선포함으로써 그들이 이 애가를 듣고 하나님 앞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대하는 그러한 작은 소망이죠. 애가는 이렇습니다. 2절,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이스라엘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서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라. 누구도 도와줄 자 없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멸망하여 쓰러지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 100명밖에 남지 않고 100명이 나가던 곳에 1000명, 10명밖에 남지 않을 것이다. 그 땅이 그렇게 쇠퇴하고 멸망하여 무너질 것임을 슬픈 노래로 외칩니다. 그러면서 4절부터는 그들에게 정말 간절하게 그들이 어떻게 하면 이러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자, 분명하죠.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는 여호와를 찾지 않는 것이에요. 여호와를 구하지 않는 것이에요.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들이 그럼 무엇을 찾습니까? 우상과 온갖 불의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이에요. 5절에 보니까 베델 찾지 말라, 길갈 들어가지 말라, 브엘세바로도 가지 말라. 사실 이곳들은 이스라엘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곳이죠. 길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이르렀을 때 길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세워지는 과거의 모든 수치를 다 굴려보냈던 곳, 바로 이 길갈이죠. 브엘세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곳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곳을 무엇으로 만들었어요? 우상 숭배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짓신에게 제사하고 있는 곳이에요. 여기 이제 가지 말라는 것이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곳으로 가던 모든 것들이 다 비참하게 될 것이다. 거기에 길이 없고 소망이 없는데 왜 자꾸 그곳으로 가느냐라는 것이죠. 또 반복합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들이 사는 길은 분명합니다. 여호와를 찾으라는 거예요. 만약 여호와를 찾지 않으면 그들에게는 불같이 하나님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요셉의 집에, 이스라엘의 그들에게 임하셔서 불같이 임하실 때 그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끌 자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될 때 그들의 거짓됨이 다 무너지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정의를 다 무시했어요. 공의를 저버렸어요. 이것이 지금 아모스가 예언하는 그러한 그들의 죄악의 초점이에요. 불의, 부패, 부정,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괴롭히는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너희들의 이러한 행실로 인해서 다 쓰러지고 사라지고 말 것이다. 하나님은 묘성과 삼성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셔요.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모든 것들을 바꾸실 수 있어요. 그러니 그 하나님을 찾으면 살 것이고 찾지 않으면 망하게 되는 것이에요. 지면에 불로 바닷물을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 그 앞에 하나님을 구하지 않으면 그들의 모든 행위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거죠. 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완전히 하나님 앞에 무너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구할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릇되게 행하였기 때문이죠. 그들의 구체적인 죄악상이 9절 이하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10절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경고하고 바른 말하는 자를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들어요. 자기 편밖에 없어요. 11절 힘없는 자를 짓밟아요. 착취하죠. 경제적으로 불의를 행해요. 온갖 부당하게 세를 거두어서 가난한 사람들이 더 힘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그렇게 불의로 거둔 재물을 가지고 돌로 집을 짓고 아주 화려한 별장을 짓고 그렇게 살고 있지만, 그러나 결국 너희가 거기서 거주하지 못할 거다. 그거 다 소용없다. 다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이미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지 않았느냐? 뇌물을 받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지 않았느냐? 경제적으로 착취하지 않았느냐?
이런 때일수록 바른 소리는 점점 사라지게 되죠. 지혜자의 말도 점점 사라지게 돼요. 너희가 바로 지금 이러한 상황이다. 이런 상황, 이제 하나님이 임하시면 너희들은 완전히 쑥대밭처럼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살아남지 못해. 그러니 어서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에요. 14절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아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찾고 또 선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바른 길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심판이 가까이 오고 있고 멸망이 가까이 오고 있지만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 너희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를 구하고 찾으라. 그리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구하라. 여기에 살 길이 있다. 여기에 살 길이 있다. 16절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자, 16절 17절은 하나님께서 결국 이스라엘에 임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떤 모습입니까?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외칠 것이고 농부를 불러다 애곡할 것이고 울음꾼을 불러다 울게 할 것이다. 주님이 지나가시는 날, 곧 주님이 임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그들에게는 무엇밖에 없어요? 통곡과 울음과 슬픔과 애곡밖에 없을 것이다. 멸망 후에는 이것밖에 없어. 그러니 너희는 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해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초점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애가로 시작이 되어 애가로 끝나는 그런 말씀이지만, 그리고 그 중간에 하나님의 심판의 정확한 메시지가 선포되지만, 그러나 여기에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것은 살 길이 있다는 거예요. 살 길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찾는 것이에요. 여호와를 찾는 것. 여호와를 찾는다는 것은 여호와를 추구하는 것, 여호와를 따르는 것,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 여호와의 마음을 구하고 그 마음을 따라 살고자 애쓰는 그러한 모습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지금까지 무엇을 구했어요? 세상의 것들을 구했어요. 자신의 욕망과 탐욕과 불의에 빠져 있었어요. 돌이켜야 하는 거죠. 여호와를 찾을 때 그들은 살아날 수 있다. 여호와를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행하는 거예요. 그것을 찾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선을 구하고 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결국 그들은 여호와께 돌아와 여호와를 구하고 회복돼야 돼요. 무엇이 회복돼야 될까요? 예배가 회복되어야죠. 그들이 베델에서 길갈에서 브엘세바에서 우상을 섬기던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바른 예배가 회복되어야 되는 것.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회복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은 곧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들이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그들은 선의 삶, 선행이, 선을 구하는 삶이 회복이 되는 것이에요. 그들의 가운데는 지금 불의와 착취와 온갖 악이 가득하고 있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할 때 떠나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그들의 삶이 선을 구하고 선을 행하는 삶으로 변화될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정의로운 삶입니다. 아모스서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바로 정의이죠. 정의로운 삶. 하나님이 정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의롭게 살아야 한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 얼마나 사회적인 불의와 경제적 착취와 온갖 악이 가득한지 바로 그것을 책망하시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촉구하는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동안에도 우리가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까? 내가 어떻게 선을 구하고 선의 삶, 곧 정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할 삶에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살 길은 오직 하나님을 구하는 것뿐임을 믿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이 믿음대로 그렇게 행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유행과 풍조에 빠져서 세상의 것을 구하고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그것을 붙잡고 있는 저희들, 주님, 우리의 이 불순함을, 이 불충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는 자들이 없고 불의하게 착취당하는 자가 없으며 가난으로 고통 가운데 처하는 자가 없고 불의한 일로 인하여 고통을 받는 자가 없는 진정으로 정의로운 삶, 평화로운 삶 저희들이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드러내는 바르고 신실한 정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님의 사랑과 정의가 가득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